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 공부, 오늘은 마가복음 12장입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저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고 울타리를 치고 즙 짜는 구유자리를 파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으로 갔습니다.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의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는데 저희가 종을 잡아서 심히 때리고 거저 보냈어요. 주지 않은 거죠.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했습니다. 또 다른 종을 보내니 저희가 그를 죽이고 그 외 많은 종들도 혹은 때리고 혹은 죽였습니다. 오히려 한 사람이 있으니 곧 그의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 사람을 보내면서 가로되 내 아들은 공경하겠지 하고 보냈더니 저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거 상속자다, 죽이자. 그러면 그 유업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서 죽여서 포도원으로 내어 던졌습니다. 포도원의 주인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와가지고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거든요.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다. 우리 눈에 기이하다라는 시편 말씀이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이제 아들로서 오시는 건데, 근데 사람들이 오히려 죽이려고 달려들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수많은 종들이 먼저 보내줬다라는 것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줬는데 이스라엘이 거부했다. 그런 식의 해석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서 예수를 버려두고 갑니다. 일단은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알아듣지 못하라고 했던 건데 이제는 알아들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아, 우리가 그토록 기대했던 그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머릿돌이 오셨구나. 그렇게 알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영접을 하면 되는 건데 오히려 알게 되더라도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던 겁니다. 저희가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고 해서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냅니다. 헤롯당은 헤롯 왕조와 로마의 법을 지키고 있는 유대인 당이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타협을 한 로마 앞잡이 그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와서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라도 꺼리끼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참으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입니다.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합니까 불가합니까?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이까 한데 이것은 어떤 거냐면요. 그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은 그러니까 로마 식민 상태니까 당연히 그래야 될 것 같지만, 근데 그때 당시에 로마의 황제가 자기는 신의 아들이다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일종의 우상숭배가 되는 거예요. 세금을 바치는 것은 그 로마의 황제, 그러니까 로마의 신에게 헌금을 하는 그런 느낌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를 드리는 그런 말씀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세금을 도대체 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런 분쟁이 있었거든요. 세금을 내라 그러면은 아니 너도 그 우상숭배하는 자랑 똑같네 그렇게 되는 거고, 내면 안 된다 그러면은 로마 사람들에게 이거 보십시오, 예수라는 자가 로마를 반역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말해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외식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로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기에 있는 그 얼굴이라든지 아니면 글이 누구의 것이냐. 가이사의 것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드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그랬더니 저희가 예수에 대해서 심히 기이 여겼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가로되 선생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사람의 형이 자식 없이 아내를 두고 죽었거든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해서 형을 위해서 후사를 세울지라 라고 신명기 말씀이 있습니다. 그거를 말했는데 칠형제가 만약 있었다면 맏이가 아내를 취했다가 후사가 없이 죽어서 그 신명기의 말씀대로 형제의 의무를 다하느라고 둘째가 그 여자를 취했다. 근데 후사도 없이 죽었고 셋째도 그렇게 해서 일곱째까지 다 후사가 없이 죽었습니다. 나중에 여자도 죽었습니다. 만약에 부활이 있다면은 부활했을 때 누구의 아내가 될 겁니까? 그러니까 부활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이런 모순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라고 질문을 했던 거죠. 왜 사두개인들이 부활이 없다라고 믿냐면요. 헤롯당처럼 로마의 법을 좀 지키면서 유대인의 당인 자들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권력을 갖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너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때문에 성전으로 들어오는 돈은 거의 이들이 가졌거든요. 그러니까 로마에게 적당히 타협도 하면서 로마가 권세를 줬어요. 또 그래서 그 적당히 타협을 하면서 그 로마 앞잡이처럼 활동을 하는데 종교인으로서 권위도 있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너 그렇게 살면 하나님한테 벌 받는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제거합니다. 근데 도대체 제거할 수 없는 것은 모세오경이거든요. 유대인들에게. 그래서 모세오경은 믿어요. 또 모세오경 안에 부활에 대한 얘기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부활이 없다라고 하고 우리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죽어서는 우린 지옥 갈 것도 없다. 왜냐하면 부활이 더 이상 없기 때문이다. 그런 식의 주장을 펼쳤던 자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오경에 대한 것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율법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서 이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의논할진대 너희가 모세오경은 믿지 않냐. 모세의 책 중에서 가시나무 떨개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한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산자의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니까 너네가 크게 오해했다. 이게 뭐냐면은 모세오경을 믿는데 부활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사두개인들은. 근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부활을 한 상태라고 또 믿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 자체에서 벌써 오해가 생기는 거죠.
이 서기관들이 와, 이거 예수님 진짜 대답 잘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수님께 와서 말하는 겁니다. 사실은 사두개인들과 서기관들이 서로 완전히 극과 극이에요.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필사하는 자인데, 그러니까 완전히 카피하는 그런 받아 적는 자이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는 신학자들이라고 볼 수 있고 말씀을 한 글자 한 글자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자들인데, 사두개인들은 모세오경 빼고는 다 버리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서로 완전히 극과 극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이 사두개인들을 물리치니까 서기관들이 야, 이거 봐라 하면서 <laughs> 혹시 우리 편인가 하고 예수님께 와가지고 물어보는 거죠. 모든 계명 중에서 첫째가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둘째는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다. 이에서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가로되 선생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그 외에 다른 신이 없습니다 하신 말씀이 참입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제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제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음입니다. 예수께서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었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대답하여 가라사대 어찌해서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뇨. 그 서기관들에 대한 것도 일단은 예수님이 옳다라고 말하는 건 아니고요. 일단은 이 서기관이 지혜롭게 말한 거에 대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것이 모든 번제와 기타의 제물보다 낫다. 이것은 맞다라고 말하시지만, 근데 이렇게 잘 말하는 서기관이 많지 않았고, 다른 서기관들은 어땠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굉장히 많이 오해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왜 그 서기관들이 말하고 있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돼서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리라 하셨도다라는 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더라. 백성들이 즐겁게 들었습니다. 다윗의 후손으로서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메시아가 온다라는 것은 알고 있는데 후손인데 어떻게 주님이 되겠어요? 자기의 후손이 어떻게 더 크겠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물어본 거예요. 당연히 못 대답하죠. <laughs> 이게 서기관들이 알지를 못하는 겁니다. 나중에 사도행전 보면은 이거 베드로가 대답을 해줘요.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대답을 하거든요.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윗이 당연히 주라고 고백하는 게 맞죠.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 가라사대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상자와 잔치의 상석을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하라. 저희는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연보궤를 대하여 앉으사 무리의 연보궤에 돈 넣는 것을 보실새 여러 부자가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가 와서 두 렙돈, 그러니까 한 고드란트를 넣은 거예요.
이 한 고드란트는 정말 최소 단위라고 볼 수 있고요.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500원짜리 두 개, 1000원을 넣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유대인들의 법인데요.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법이 아니라 유대인들의 자기네들 사람들이 만든 법에 뭐가 있었냐면은 그래도 하나님한테 헌금을 내면은 1000원은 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가난한 과부는 사실 여자는 경제활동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돈을 만들 수가 없죠. 근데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한 그 고드란트가 생긴 거예요. 두렙돈이요. 이렇게 됐을 때 정말 기쁜 마음으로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기가 가진 것을 다 넣은 거거든요. 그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은 많은 것 중에서 넣었는데 풍족한 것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구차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의 전부를 넣었기 때문에 이 여자가 낸 것이 가장 많다라고 평가를 해주십니다. 이게 외식이 없는 거예요. 외식으로 보면은 그냥 겉표면으로만 보면은 액수가 많은 돈을 낸 사람이 가장 많이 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외식하는 것을 보지 않기 때문에 속을 보시기 때문에 그 상황까지도 다 판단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기관들이 긴 옷을 입고 문안 받는 것들, 높은 자리에 앉는 것들 당연히 존중을 받았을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많이 아니까. 근데 그 많이 아는 것 중에서 하나님께 드린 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없는 거죠. 그래서 외식하는 거라고 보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판단을 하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다음에 13장 이어서 볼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